<laughs> 너무 웃기지 않냐?
도리도리 할머니다.
도리도리 할머니래.
고모 이쁘다 한복.
응.
이제 색동저고리가 아니라
고모, 이리 들어와.
이것이 한복은 어디서 샀대?
고모한테 인사해야지, 고모.
할머니.
고모한테 인사해야지.
고모 안녕하세요. 이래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도리도리 할머니.
도리도리 할머니라고 그래?
왜 맨날 도리도리래 쟤는.
도리도리 도리도리 할머니.
도.
가령이 할머니 안아보자.
도리도리 할머니.
도리도리 할머니 안아보자. 어휴, 어이구 우리 강호.
도리도리 할머니가 도리도리
어휴,
응.
할머니가
피곤하겠다 너 이제.
아니야, 어제
그러게.
괜찮아?
이거.
일찍 쉬어서 괜찮아요.
아니, 내가 왜 도리도리 할머니라고 그래?
진짜 6개월 운전은.
어, 빨리 왔네?
차
차
한
막힐까봐.
막힐까봐
30분쯤.
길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진수가.
할머니.
어휴, 어휴, 고모, 고모 안녕하세요. 고모.
고모 인사해.
일로 와봐.
아유, 단정하느라고 애썼다.
고모 인사해.
가령아.
고모 인사해.
엄청 이쁘네. 우리 김가령이.
너희
도리도리
고모.
김가령이 엄청 이쁘네.
할머니.
고모 인사해.
할머니.
고모는 뭐야? 고모는 뭐야?
너희 할머니.
근데 여보, 왜 애가
응?
할머니.
어, 고구마 그리고 만두를 조금씩
고모는 뭐야? 고모는 누군지? 고모는
<laughs>
먹으려고 해봐.
뭐야?
어. 어머나.
아유, 아유, 고마워요.
야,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가령 건강하이고 예쁘게 커요.
가령 할아버지 할머니 뽀뽀해드려.
응, 우리 가령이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 되세요.
응.
자, 할아버지 뽀뽀해드리고 할머니 뽀뽀해주세요. <laughs> 지가 뽀뽀해줘야지.
가령이도 뽀뽀해드려야지.
아, 아니, 근데 야, 역광 찍으면 뭐야?
아, 그렇지. 할머니 뽀뽀, 뽀뽀. 어이구 예뻐.
뒷모습 찍으면 어떻게?
어휴,
앞모습 찍어야지.
그러니까 왜 다 일로 왔어 또?
앞모습 찍어야지. 여기서 찍어야지, 여기서.
저고리 끈이 풀어졌네.
가령이 모습도 찍어야지 그러면.
여기서 찍어야지. 그래, 가령 얼굴 나오지.
네가 저쪽 찍어야지.
아니, 저고리 끈이. 어머나. 저, 해. 어머머, 너무 잘한다.
진수가 좀 낫겠다.
그렇게 해봐.
역광이라서.
어머나.
아유, 아유, 고마워요.
야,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가령 건강하이고 예쁘게 커요.
가령 할아버지 할머니 뽀뽀해드려.
응, 우리 가령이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 되세요.
응.
자, 할아버지 뽀뽀해드리고 할머니 뽀뽀해주세요. <laughs> 지가 뽀뽀해줘야지.
가령이도 뽀뽀해드려야지.
아, 아니, 근데 야, 역광 찍으면 뭐야?
아, 그렇지. 할머니 뽀뽀, 뽀뽀. 어이구 예뻐.
영아, 가령아, 아니, 아니, 가령이가 좀 세배하는 거 아주 다시 한번 해볼래?
안 벗어. 그러니까 끝내기가 어렵다는 얘기를 어떻게 하니?
어우야, 너무, 너무, 너무 다시 한번 해볼래? 어휴, 어휴, 착하다.
아이고 예뻐.
어휴, 착하다.
세상에. 야, 배운 거를 실천을 한다. 야.
착하다.
자기는 왜 한짝 쭉 뻗고 있는 거야?
우리 가령이, 가령이, 여보, 우리 가령이, 응, 됐어.
<laughs> 가령아 예쁘게 이렇게 해야지. 가만 있어봐.
응, 그래.
그렇지. 앉아서.
응.
앉아서 해봐.
옳지.
얘가 지금 이거 보고 여기 관심 있어.
<laughs>
여기 관심 있어.
지금 여기에 관심 있구나.
<laughs> 그래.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관심 있어.
응.
이거 쳐다보고 있어.
또 나눠주려고?
가령아 고맙습니다 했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거야?
아유, 웃긴다.
너 나나주라.
사진 찍는 사람 또.
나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왜 자빠져 있어?
<laughs> 이 다음에 사진 되게 좋아하겠어.
인어공주야?
할머니 사진 찍는 사진 다 찍는데 저는 사진 다 찍겠어.
혜진이 싫어하거든.
근데 할아버지는 사진 잘 안 찍어. 난 사진을 안 찍거든.
안 찍어.
난 입이 작아요.
할아버지는 절대 사진 잘 안 찍어.
모양이 안 나와. 근데 저 형 사진을 잘 찍겠어.
난 귀여워.
그지? 똥을 사진이 희한해.
응? 이거? 코는 왜 가려? <laughs>